사랑합니다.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신나는 수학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공부를 하게 될까요? 지난번에 우리는 학교에 와서 어느 쪽이 더 넓은지를 공부했어요. 넓이를 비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죠? 이렇게 한눈에 봐도 서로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보고 눈으로 바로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개를 겹쳐서 비교할 수도 있었죠. 넓이를 비교하는 말은 무엇이 있었나요? 네, 더 넓습니다. 혹은 더 좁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넓은 것이 앞에 왔을 때는 더 넓습니다. 라고 말했죠. 좁은 것이 앞에 왔을 때는 더 좁습니다. 라고 말했다, 말했습니다. 우리가 길이를 비교할 때는 더 깁니다. 더 짧습니다. 라고 말했죠. 무게를 비교할 때는 더 무겁습니다. 더 가볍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넓이는 더 넓습니다. 더 좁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했어요. 더 넓습니다 할 때 역시 넓다라는 말을 쓸 때도 받침이 조금 어렵죠. 예, 우리는 말도 해볼 수 있지만 쓸 수도 있어야 하니까 한번 써볼까요? 더 넓습니다. 자, 받침 리을 비읍이 들어갔습니다. 더 좁습니다도 한번 써볼까요? 더 좁습니다. 좁다 할 때도 비읍 받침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수학 시간이지만 글을 어떻게 쓰는지도 함께 알아두도록 합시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세 물건의 넓이도 비교해 보았죠. 세 넓, 물건의 넓이를 비교할 때는 어떤 말들을 쓸 수 있었나요? 네, 가장 넓다, 가장 좁다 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어, 간혹 넓이를 비교할 때 크다, 작다 라고 표현하는 친구도 있는데요. 넓이는 길이나 크기를 표현하는 것과 달리 예, 면이지요. 그래서 넓다 혹은 좁다 라고 표현해요. 물건이 세 개라면 네, 가장 좁다, 가장 넓다가 되겠죠.
우리는 비교하는 대상에 따라서 어떤 것이 더 넓다, 더 좁다가 돼요. 만약에 여기 큰 색종이를 빼버리면 예, 보라색 색종이가 더 넓다가 돼버리죠. 그래서 비교하는 대상에 따라서 넓다, 좁다라는 말이 바뀌기도 해요. 자, 그래서 새 물건도 가장 넓다, 넓습니다 라고 해도 되겠죠? 가장 좁다 이런 말로 비교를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문제를 풀면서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더 되짚어 볼 거예요. 여러분 이미 수학 익힘책을 풀어왔겠죠? 아직 풀지 않았다고요? 그럼 영상을 잠시 멈추고 수학 익힘책 문제부터 풀도록 해요. 스스로 풀어봐야 정확하게 자신의 것이 되겠죠? 오늘 풀이할 수학 익힘책은 수학 익힘책 육십, 육십일 쪽입니다. 풀어져 있나요? 네. 아까 말했듯이 혹시 풀어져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푼 후에 선생님과 함께 매겨보는 겁니다. 풀지도 않고 답을 써버리면 내가 공부한 것이 아니에요. 자, 스스로 풀어봐야만 나의 공부가 된답니다. 자, 이제 모두 풀었으면 한번 매겨볼까요? 선생님이 수학 문제를 풀 때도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이해한 후에 푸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문제를 읽지도 않고 어, 이건 내가 아는 거야 하고 표시해버리면 실수하기 쉬워요. 천천히 문제를 읽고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제예요. 여기 이름하고 공부한 날짜도 써주면 좋겠죠? 오늘은 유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이름은 자신의 이름을 쓰면 되겠죠? 아, 영상이 안 보였네요. 이름은 자신의 이름을 쓰고 유월 십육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더 넓은 것에 동그라미 표 하세요. 자, 무슨 표 하라고 했죠? 동그라미 표. 어디다 하라고 했죠? 더 넓은 것에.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더 넓은 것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침대가 두 개 보이네요. 눈으로 봐서 표시가 나나요? 네, 어느 것이 더 넓은지 눈으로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침대가 더 넓어 보이네요. 그러면 첫 번째 침대에 동그라미를 하면 되겠죠?
맞았나요? 아, 잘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동전이네요. 십 원짜리 동전과 백 원짜리 동전이 보입니다. 한눈에 봐서 크기를 비교할 수 있었나요? 예, 넓이를 비교할 수 있었지요. 첫 번째 동전보다 두 번째 동전의 넓이가 더 넓습니다. 그러면 더 넓은 것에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으니까 백 원짜리에 동그라미 표를 해야겠죠? 잘 맞췄나요? 잘 맞췄다면 네, 동그라미. 이 번 더 좁은 것에 세모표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무엇에? 더 좁은 것에. 무슨 표시? 세모 표시. 네, 이번에도 동그라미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첫 번째는 휴대폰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어, 텔레비전 같아요. 모니터인가요? 네. 크기가 비교가 한눈에 되나요? 네, 넓이 비교가 한눈에 됩니다. 어느 것이 더 좁은가요? 네, 휴대폰이 더 좁아 보이네요. 휴대폰이 더 좁으니 휴대폰에 세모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 그림은 뭐예요? 네, 축구 골대예요. 축구 골대와 네, 농구 골대예요. 지금 사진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우리가 실제로 축구 골대를 본 적이 있죠? 예, 축구 골대는 사람이 안에 들어가서 설 만큼 커요. 농구 골대는 예, 공이 하나 들어갈 정도 크기죠. 그렇다면 어느 것이 더 좁을까요? 네, 넓이를 비교해보면 축구 골대보다 농구 골대가 훨씬 좁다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농구 골대에 세모를 했으면 잘한 겁니다. 자, 맞췄나요? 네, 내가 바르게 풀었다면 동그라미. 어, 틀려도 실망할 거 없어요. 틀렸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내가 실수한 부분이 어딘지 알고 새로 풀면서 다시 한번 공부해 주면 돼요. 자, 삼 번. 이번에는 가장이란 말이 붙었네요. 가장이란 말이 붙었으니까 제일 큰 것, 제일 넓은 것 이런 걸 찾아야 된다, 그죠? 그래서 가장 넓은 것에 동그라미 표하라 했어요. 와, 또 있네요. 그리고 가장 좁은 것에는 세모표를 하라고 했어요. 이번 문제는 표시해야 될 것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가장 넓은 것을 찾아서 동그라미. 자, 그러면 여기 세 가지 공간이 있어요.
첫 번째는 화장실 한 칸이죠. 두 번째는 운동장이에요. 세 번째는 교실이네요. 사진은 똑같은 크기지만 우리가 실제로 크기를 알고 있으니까 어느 곳이 가장 넓은지도 알 수 있죠. 우리 운동장을 다녀본 친구들 다 있을 거예요. 우리 등교도 했으니까요. 자, 운동장이 가장 넓죠. 예, 그래서 운동장에는 무슨 표시를 해줄까요? 동그라미. 그리고 화장실과 교실을 비교해 봅시다. 어느 곳의 넓이가 더 넓었나요? 예, 교실이 더 넓었죠. 그런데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가장 좁은 것이에요. 그럼 가장 좁은 것은? 네, 화장실이죠. 그래서 화장실에 세모를 해야겠어요. 자, 혹시 하나만 표시한 친구 있나요? 예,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두 가지를 모두 찾아야 해요. 그 다음 밑에 그림을 볼까요? 예, 스케치북, 공책, 그리고 작은 메모 수첩, 다이어리라고도 하죠. 세 가지가 보여요. 한눈에 비교가 되나요? 네, 넓이가 한눈에 비교됩니다. 그럼 가장 넓은 것은 무엇인가요? 네, 스케치북이 가장 넓네요. 가장 넓은 것에 무슨 표시하라고 했죠? 동그라미. 잘했나요? 그 다음 찾아야 될 건 무엇이죠? 가장 좁은 것이에요. 가장 좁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네, 수첩. 네, 다이어리라고도 한다고 했죠? 수첩. 그럼 무슨 표시 해줄까요? 세모 표시. 네, 모두 잘 찾았나요? 잘 찾았으면 동그라미. 네, 틀려도 실망하지 말고 한 번 더 풀기로 약속했죠? 네, 이제 사 번 문제를 볼까요? 자, 사 번. 주황색 색종이보다 좁은 것에 모두 색칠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주황색 색종이는 여기 있는 걸 말할까요? 여기 보기에 있는 걸 말할까요? 네, 아래쪽 보기를 봐야 해요. 여기는 문제 속이라서 작게 줄여서 나타낸 거죠. 이걸 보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주황색 색종이보다 좁은 것에 모두 색칠하라고 했어요. 와, 난 이거 쉬워 하면서 하나만 색칠해버리면 예, 안 되죠. 자, 색칠을 할 때는 선생님이 윤곽을 한번 그리고 하면 깔끔하게 색칠할 수 있다고 했죠. 예, 이렇게 세모 색칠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거는 한눈에도 봐도 표가 나는데 이건 어떻지? 아, 표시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쓸 수도 있다고 했나요? 네, 자를 이용할 수도 있다고 했죠?
자, 멀리 떨어져서 바로 눈으로 비교가 안 될 때는 이렇게 자를 비교해 보라고 했어요. 자, 위, 아래. 어, 이제 비교가 되었나요? 네, 위아래를 비교해 보았더니 네 번째, 여기 보기에서는 보기를 빼고는 세 번째 종이가 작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래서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여기 세 번째 색종이도 보기에 있는 주황색 색종이보다 더 작아요. 그래서 좁은 곳에 두 가지를 찾아서 색칠을 했어요. 잘했나요? 혹시 하나 빠뜨린 건 없나요? 네, 좋아요. 자, 잘했으니까 동그라미. 틀렸어도 실망하지 말고 한 번 더 풀어보아요. 자, 오 번을 풀어볼까요? 모인 사람이 함께 앉을 수 있는 돗자리를 그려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두 사람이 앉은 돗자리와 다섯 사람이 앉은 돗자리 크기는 어떨까요? 어떤 쪽에 더 큰 돗자리가 필요할까요? 넓이가 다섯 사람이 모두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어야겠죠? 그리고 두 사람이 앉은 돗자리는 예, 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넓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릴 때 이렇게 꼭 사각형이 아니어도 되겠지만 선생님은 사각형으로 그리겠어요. 다섯 사람을 모두 앉을 수 있는 넓이로 돗자리를 그려주고요. 두 사람이 앉은 돗자리, 물론 더 넓어도 되겠지만 서로 비교해보기 위해서 선생님은 작게 그렸어요. 그래서 좁은 돗자리에는 두 사람이, 넓은 돗자리에는 다섯 사람이 앉도록 그려보았어요. 이건 선생님이 다른 모양으로 그려도 된다고 했죠? 네, 중요한 거는 두 사람이 혹은 다섯 사람이 모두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어, 얼마만큼의 크기의 돗자리를 살까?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죠. 그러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 몇 명이 앉아야 되지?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어떤 넓이의 돗자리를 사야 할까? 우리가 결정 지을 수 있죠. 이렇게 실생활에서 우리가 사람이 많을수록 더 넓은 돗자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육 번. 이번에는 수를 순서대로 이어볼 거예요. 순서대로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네, 보통 순서대로라고 말하면 시작하는 것이 일이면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게 순서대로죠. 그러면 여기는 빨간색 색연필로 되어 있는데 음, 반드시 색연필 색깔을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 선생님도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일 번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네, 이 번으로 갈게요. 이 번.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죠? 삼 번. 삼 번에서는 사 번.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얼룩말이 있는 울타리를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에는 여우를 위한 울타리를 만들어 볼까요? 역시 순서대로 이을 거예요. 일 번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갈까요? 이 번. 이 번에서 삼 번. 삼 번에서 사 번으로 왔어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얼룩말이 있는 울타리와 두 번째 여우가 있는 울타리 표시를 해보니 넓이 비교가 되나요? 네, 얼룩말이 있는 곳이 더 넓죠? 문제에서 더 넓은 쪽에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으니까 얼룩말이 있는 곳에 동그라미를 해주면 되겠어요. 잘했나요? 네. 이렇게 수를 순서대로 이어 양쪽의 넓이를 비교하면 얼룩말 쪽이 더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자, 수고했어요. 오늘 공부도 잘했나요? 네, 혹시 틀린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반드시 다시 풀고 고쳐서 나의 공부가 될 수 있도록 한 번 더 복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합니다.